여러분 이거 들리시죠? 진짜. 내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이 정도면 진짜로, 어, 진짜로 이 정도면 어느 정도냐면요. 패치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패치를 한다 그러면 뭐라고 생각을 해요? 게임이 좀 더 원활하게 돌아가든가 아니면 또는 게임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걸 이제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걸 패치를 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 점 영 패치가 아니고 영 점 일 영 패치야. 이 정도면 영 점 일 점 영 패치예요. 이건 이- 진짜 이 정도면 진짜 너무 심각한 거예요. 제가 처음에 컴퓨터 문제인 줄 알고 포맷을 했어요. 포맷을 했는데도 이 정도면 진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고. 자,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렉 보이시죠? 사막맵, 이 사막맵 지금 로비 현장인데 렉 보이시죠? 이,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세요? 이게? 이- 이런 정도 렉은 괜찮다고 치자. 근데 뭐가 문제냐면 가다가 자, 잘 보시면은 지금 또 안 그러니까 짜증나네. 일단 렉은 엄청 심한 거 보이시죠? 저 그 전에 게임했던 영상들 보시면은 제가 지금 천팔십 티아이에 아이 세븐 칠천칠백을 씁니다. 자, 보이시죠? 엄청 끊겨요. 원래 그 전에 안 그랬거든요. 제가 구백육십에다가 아이 파이브 육천육백 쓸 때도 안 이랬어요. 구백육십 그 뭐냐 제일 좋다 거 쓰레기 쓰고 그렇게 해놓어도 이렇게 안 걸렸거든요. 하, 아까 처음에 들으셨던 것처럼 소리도 찢어져요 지금. 그 있잖아요. 유리 깨졌을 때 사는 그 수류탄 잘못 던져서 유리 깨지면 막 깨지는 소리 있잖아요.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진짜 이딴 식으로 가면은 블롤은 뭐가 됐던 간에 지금 안 돼요. 이거 지금 보시면은 자, 새로운 출시가 돼서 새로 이제 동, 그 뭐라고 하죠? 이렇게 정식 출매가 됐는데 백이십일만 명이에요. 현재 백이십일만 명인데 제가 처음에 이제 이게 렉 현상을 딱 발견하고 이제 천오백, 아니 그 닥치지를 봤을 때 천오백만 명이었어요. 아, 백오십만 명이었어요. 백오십만 명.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는데 백이십만, 지금 백이십만 명이에요. 근데 백오십만 명이었어요. 근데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내려올 리가 없단 말이야. 응? 오늘 심지어 이백육십육만까지 찍었어요.
얼씨구 가면 갈수록 뚝뚝뚝뚝 떨어지네. 갑자기 칠십만 명 됐다가 확 올라갔다가 갑자기 백오십까지, 백팔십까지 올라, 백구십까지 올라갔다가 백이십. 이거는 진짜 엄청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제가 한번 궁금해서 한번 봤어요. 잠시만요. 다시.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짠. 자, 이거 보이시죠? 자, 이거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이, 나 뒤에 좀 어이가 없어갖고 말이 안 나오는데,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불만이, 물론 이게 게임에 불만이 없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이렇게 불만이 심각하면 안 되거든요. 다 똑같은, 다 똑같은 말이에요. 저도 이거 느꼈어요. 제가 테스트 서버 할 때 느꼈던 게 사막맵이건 뭐건 간에 일단 눈이 아파요, 지금. 그 정도로 화질이 너무 안 좋아요. 피로감이 너무 심해요. 이거 이분 말씀하신 거 백 퍼센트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여기 있다. 트레이서. 이게 트레이서라는 게 오버워치 트레이서를 말하는 거겠죠. 오버워치 트레이서를 말하고 있는 건데 애들이 순간이동을 해요. 아까 보셨죠? 어? 그리고 여기 패치를 했으면, 봐봐, 기본적으로 패치를 했으면 게임이 원활하게 돌아가야 돼요. 오히려 더 그전보다. 게다가 정식 출매잖아 지금. 근데 지금 뭐해? 계속 트레이서가 더, 그 전보다 더 심각하다니까요. 응? 솔직히 이거 총 드랍률은 나도 모르겠고 진짜로 사막맵이 전 최대의 실수라고 봅니다. 제이의 안개맵이 될 수 있어요. 봐, 눈깔이 핑핑 돌아서 게임 못하겠다잖아. 그래픽이 이것 때문에 게임 못하겠대. 이게 그래픽 때문에 게임 못하겠다는 말이 왜 갑자기 나오겠냐고. 다 똑같아요, 다. 사막맵부터 시작해서 뭐 트레이서다 뭐다. 저도 아까 해봤는데 막 사막맵 안 하고 싶어. 저는 사막맵 안 좋아해요. 그래서 사막, 사막맵을 안 하고 싶은데 사막맵만 걸려요, 그냥 계속. 아, 이거 또 트레이서.
응? 계단을 가다가 갑자기 추락을 했대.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뭐 고인물 세븐 이거 막는 거 맞긴 맞아요. 하, 이거는 진짜 문제가 심각합니다. 블로님도 진짜 하, 보고 있으시다고 하면은 이건 좀 빨리 고쳐주세요. 전 솔직히 지금 이 상황인데 백이십만 명 있는 것 되게 신기하거든요. 아까 내가 다른 비제이 그 스트리머 분들 봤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이 일곱 시간을 기다린대요. 일곱 시간을 게임을 하려고. 서버가 문제가 생겨갖고. 그게 말이 되냐고. 정식 출매라며. 정식 출매하면은 사람을 더 끌어모아야 되는데 다 내보내냐고. 오히려 더. 이러다가 진짜 오버워치 꼴 난다니까요. 진짜로. 이러다가 오버워치 꼴 나는 거야. 진짜 블롤님들, 블롤 운영진 분들 진짜 보고 계신다고 한다면은 진짜 빨리 좀 고쳐주셨으면 합니다. 진짜로. 저가 지금 드는 생각이 무슨 생각이냐면, 와, 배그 방송하기 싫다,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팔로우 수도 적고 저가 팔로우 수도 적고 막 그런 놈인데도 하기가 싫어요, 방송을. 그래, 뭐 게임 렉 걸리는 거는 내 컴퓨터 문제라고 칩시다. 내 컴퓨터 문제라고 치는데, 아니 찢어져 버리잖아 소리가. 이게 말이 되냐고. 귀가 아파서 게임을 못해요. 진짜로 귀가 아파서 게임을 못해. 귀가 아파서. 귀가 아파서 게임을 못해. 지금 제동님이 그러시잖아요. 오늘 지금 배그 때문에 멘탈 나간 사람 한둘이 아니라고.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잖아요 지금. 이런 피해자가 지금 점점 나오면 안 된다고. 근데 왜 이 피해자를 점점 만드냐는 거야, 내 말은. 블롤님들 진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